첫 문장부터 또 보겠습니다. 어, 여기 콤마가 딱 찍혀 있어요. 그쵸? 그러면 쫄따구가 먼저 나왔구나. When he grows up. 그가 자라서 커서 컸을 때 그때 What does he want to be? 그는 뭘, 뭐가 되기를 원합니까? He wants to be a doctor. 의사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When he grows up. 그가 자라면요. What did you do when it rained? 너는 뭐 했어? 비가 내렸을 때 I stayed. 집에 있었겠죠? 지금 집에서 이렇게 창밖을 내다보고 있네요. I stayed home. 집에 머물렀지. When it rained. 비가 내렸을 때. What will he do when you give him money? 너가 그한테 돈을 줬을 때 그는 뭘 할까? 자, 예, will 그리고 여기는 현재. He will save it. 지금 저축하고 있죠? 저 돼지저금통에 저축하던 save예요. 그래서 그 돈을 save 할 겁니다. 저축할 겁니다. When I give him money. 내가 그한테 돈을 주면, 돈을 줬을 때. 그 다음에 what did he do? 그는 무엇을 했습니까? 자, 이번에 과거로 물었어요. 그쵸? When she gave. 그래서 또 여기가 과거죠. Gave him a toy plane. 장난감 비행기를 줬을 때, 어, 이거를 날려, 날렸겠죠. 이 비행기를 공중으로 날렸겠죠. 그래서 우리 예전에 연을 날리다 할 때도 배웠을 거예요. He flew it. 날려보냈습니다. When she gave it to him. What does she do when she wakes up? 그래서 여기도 현재, 여기도 현재죠. She washes her face. 얼굴을 씻습니다. 그녀가 일어났을 때, 아침에 일어나면은요, 얼굴을 씻어요.